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팀포트리스 신구사연. 그리고 저는 헤비 웨폰가이고 이것은 제 총입니다. 토미 슬라프. 어? 나한테 공격 없다니. 일단 토미 슬라프는 상당히 이 무기 뭐라 해야지? 총을 돌리는 시간이 빠릅니다. 보통 총에 비해서 상당히 빠른 편인데 이게 공방에서 막 학살하고 다니는 헤비들이 대부분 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뭐야? 에 친구! 좋아? 친구 먼저 풀릴 거야. 이 친구 먼저 풀릴 거야. 그렇지. 빙고. 그리고 제가 먼저 풀리죠. 좋아요. 자, 총열 회전 시간이 제가 더 빠르니까 맞다이를 하면 제가 이깁니다. 그리고 크리치크네요. 그리고 센트리가 저기 있네요. 센트리야 지지. 자, 뒤에 스파이가 올지 몰라요. 그리고 카트를 밀죠. 와, 우리 팀에 러시아인이 몇 명이야? 마달라시아. 이쪽에 올라가서 왠지 토비슬래프는 전 제가 지금까지 했던 헤비처럼 막 목소리가 올라가거나 그렇지 않아요. 상당히 침착하게 상당히 침착하게 이렇게 두두두두두 하면은 이렇게 공룡화가 됩니다. 어, 그래. 안돼! 무슨 짓을 한 거야 너가 방금. 야, 야, 야. 세, 내 샌드위치를 거부해? 봐, 들어가서 안녕 솔저야. 와우, 크리티컬. 그거 참 좋은 좋은 크리티컬이지, 그치? 헤비를 크리티컬로 죽이는 것만큼 기분 좋은 게 없어요. 하지만 헤비가 크리티컬로 죽을 때만큼 기분 나쁜 게 없죠. 자, 토비슬라프. 미니건 뽕맛을 느, 못, 느끼지 못하게 해주지만 그래도 성능 자체는 아주 좋은 그런 무기입니다. 재미와 성능을 교환했다고도 말할 수 있죠. 그리고 한 명밖에 안 붙어 있으니 저도 가서 탑승해줍시다. 황동야수 한 이후로부터 습관이 됐어요. 아마 이게 여기에 아마 걸려서 제가 넘어갈 것 같은데 맞네요. 다시 타줍시다. 아, 찾아가 줍시다 그냥. 어, 친구, 나 근접전에 좀 많이 강해. 너보다 체력이 두 배가량은 많고. 어때? 뭐야, 우리 팀 핵 썼어?
그런 것 같다 보네요. 근데 저는 저는 제가 보지 않으면 제가 보지 않으면 판단을 안 하는. 아, 맞네 맞네 맞네. 홍보하는 거 보니까 맞네요. 이런. 자, 저기 있죠? 나타샤네요. 그런 것 가지고 절 이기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주인. 이제 자격이 충분하군요. 좋아요. 뭐야 얘. 깜짝이야. Charge me, doctor. 어, 잠시만. 야, 야, 크리치였니? 시간이 없으니까 medic 대신 샌드위치를 해결합시다. Medic! 도와달라네요? 뒤, 뒤, 뒤. 뭐야 저건. 좋아요? Medic 그거 먹어. 좋아, medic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 아, 아, 안돼. 죄악의 대가를 치러라! 오! 좋아요. 이 엔지니어를 호위합시다 지금부터. 전에 샌드위치 좀 먹고. 아우, 맛있다. 자, 이 sentry를 당분간 수호합시다. 어, 안돼. 오, 후진. 뭐야 얘. 머리 맞춰봐 친구. <laughs> 재밌는 친구네. 좋아, 여기서 이거 지키는 것만 도와줘도 우리 팀이 알아서 다 처리해줄 거예요. 좋아요. Dispenser, dispenser, dispenser. Put this! Put dispenser here! Thank you가 어딨지? 좋아, dispenser를 설치해줘서 고마워 친구.
안녕 친구. 카트가 여기까지 밀리면 안 되죠. 이런. 좋아요. 천천히 침착하게 플레이를 해봅시다. 아직 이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요. 저기 엔지, 우리 팀 엔지니어가 저기 성공적으로 지어놨으니까, 네, 성공적으로 지어놨으니까 일단 거점 탈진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고요. 이제 안녕 데모맨, 아까 우리 만났었지? 그치? 좋아. 저기 센트리 짓고 있는 엔지니어와 스나이퍼가 있습니다. 주의해서 상대해줍시다. 나는 총이 안 닿는데 쟤는 닿네. 부럽다. 정말로. 잠시만요. 하나만 처치하고 갑시다 우리. 이거 왜? 좋아. 소도륙이 아니라 직격포가 필요해. 아주 강력한 직격포가. 고마워. 이거면 상팀 센트리를 충분히 부수고도 남을 힘이 생기... 상황 종료네? 괜찮아요. 황동야수는 제 밥입니다. 네, 제가 그의 밥이었네요. 뒤에 올라와서 숨고 다시 착착착착착착 해가지고 이걸로 탑니다. 그래서 가가지고 어 데모맨 좋아 좋아 안 좋아 좋아. 누군가 지금 우리 팀 센트리를 파괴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왜 하트를 밀면 끝날 것 같은데 진짜로. 아 잠시만. 아 터졌네요. 농사가 다 없어졌어. 시하나요? 어? 텔레포터만 텔레포터만 그렇게 됐나 보네. 좋은 소식이네요.
자, 이렇게 해주면 뭐 나 카트 미는 거 있는데 아무도 안 막죠? 아니, 이렇게 조금씩 밀어나가면은 이렇게 카트가 센트리 설치하려면 이렇게 조금씩 카트가 밀려요. 네, 그리고 전 절대 멈출 생각이 없죠. 전 절대 멈출 생각이 없어요. 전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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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것입니다. 네, 밀고 계속 밀어줍시다. 비비면서 <laughs> 조금씩 나아가, 친구들. 우리 팀은 조금씩 조금씩 나아갈 거야. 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텔레포터가 있고, 이거 근성으로 밀어줍시다. 근성으로. 저 초가 다가기 전에 계속 터치다운 터치다운 하는 식으로. 자, 저런, 저런 식으로 해주면 thank you죠? 헤비가 다 나왔죠? 자, 카트가 조금씩 밀리고 있어요. 아, 아, pyro 신경 쓰다가 스카우트이 프리 딜을 넣었네요. 안타까워요. 그럼 저도 프리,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것을 넣어봅시다. Scattergun. 아니지, 아니지, 등짝. 진짜 이거 제가 나오고 나서 잘 쓰는 무기 중 하나였는데, 등짝이, 등짝 컨셉 자체가 네, 스파이 하는, 스파이 하는 게 더 나, 나아서 안 쓰고 있었던 건데, 한번 뒤를 잡고, 자, 뽕권전 음료로 뒤를 잡아봅시다. 자, 저기 헤비가 있죠? 반가워요. 뒤 돌아주는 사람? 그리고 왜 굳이 저, 저 친구는 왜 대체 저 스파이 친구는 왜 그랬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자, 텔레포트만 있으면은 음, 없군요. 근성으로 밀긴 힘들 것 같아요. 아, 모처럼 헤비 하나 있는데 여기까지 따라 들어오면 죽어줘야죠. 근데 그 전에 죽을 거예요. 대부분 그랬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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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쪽에 무슨 파티가 났네요.
Mission ends in sixty seconds.
자, 십사 사기. 우리 팀 너무해.
이씨, 어쩐지 안 밀리더라. 춤추고 있는 녀석아. 양동작전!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게임 재밌게 하려다가 죽도 밥도 안 되는 케이스인가? 좋아 친구, 가자. 어, 먼저 가세요. 아, 어, 감사합니다. 좋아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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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우린 밀어야 해. 제발 죽어. 이런. 네, 이렇게 해서 토미슬라프는 좋다는 것으로 변명이 났습니다. 네 친구는 살까요, 죽을까요? 죽었습니다. 저런.